경북 대구 밑에 고령의 한 농가에 왔습니다. 아, 이 집에서는 블루베리를 하는 농가입니다. 아, 밑에 다른 이웃과의 경계 지점에 땅을 어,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경계를 일직선으로 하는 바람에 그 경계 석축을 다시 쌓아야만 합니다. 여기에서 나오는 자연석을 가지고 그대로 석축 쌓기를 했고요. 저 끄트머리 모자라는 것은 돌공장에서 깬 석을 가지고 와서 어, 쌓을 수밖에 없겠습니다. 자연석은 너무 비싸서요. 요 밑에는 임시 농막을 이렇게 이동식으로 갖다 놓고 있고요. 에, 요거는 두 필지로 또 나눴는데 에, 친한 친구를 불러서 음, 옆에 땅을 사, 사게 했는 것 같습니다. 뭐 있는 돌 가지고 샀다 보니 모양새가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그대 그런대로 운치는 있습니다. 비온 뒤의 하늘 멋집니다. 이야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